금요일 오전 0시 20분입니다. 날짜는 금요일이지만 목요일 일곱 번째 영상이자 마지막 영상이고 날짜로 이제 오늘이죠. 금요일은 휴방이다. 카카오를 볼 텐데 간단하게나마 보지 않으면 안 돼서 일단 좀 시간이 많이 됐지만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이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예 모르실 수도 있어요. 우리 채널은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라서 일단 이번 영상은 기본적으로 그동안 카카오에 관련된 영상을 보시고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따위로 올릴 거 올리지 마, 이렇게 하지 마시고 관련 교육 영상 링크들을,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8월 7일 날 카카오가 상승함에도 비파일 가능성을 했었죠. 비파가 뭔지 모르시죠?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돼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이번 영상에선 뭐 자세한 설명은 당연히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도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일단 비파가 뭔지 모르시면 기본적인 모양, 그 관련 링크 해드릴 엘리어트 파동 그 교육 영상이 복잡한 내용이 전혀 없어요. 뭐 어떤 배경 지식이 있어야만 볼 수 있는 영상이 아니니까 초딩들도 볼 수 있는 10분 남짓한 간단한 영상이니까 비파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8월 7일 날 올려드렸던 그 카카오 비파, 8월 7일이면 언젠가요? 이거 장대 양봉 쓰고도 얘가 5선이 깨지면 비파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 그 영상 링크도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얘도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지금 하락했던 언제예요? 6월 말부터 7월 말까지 한 달 동안 이렇게 주봉상 하락했던 이유를 다른 데서 찾은 게 아니라 우리는 주봉으로 뚜껑을 땄기 때문에 하락하는 걸로 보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얘가 보통 주봉으로 뚜껑을 따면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나중에 보면 결국에 20선을 한번 닿거든요. 그렇잖아. 예. 그래서 8월 4일 날 올라가는 이 장대 양봉을 보고 일단 나중에는 가더라도 일단은 비파일 수 있겠다. 비파라면 반드시 A, B, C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상승 조정도 있으니까 C가 A보다 높은, 그래서 A, B, C 이렇게 떨어졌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나 것이나 일단은 비파일 가능성도 있다. 그런데 문제는 내일이 금요일이잖아요. 날짜로 오늘. 오늘 얘가 만약에 세게 반등을 하지 않으면 또 한 번 주봉으로 뚜껑을 따게 돼요.
이런 모양이 한전기술도 있잖아요. 한전기술도 주봉으로 뚜껑을 따고 결국에는 주봉상 20선을 닿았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주봉으로 뚜껑을 따고 뭐 확실하게 빵 하고 닿진 않았지만 20선 근방까지 내려왔고, 아까 댓글 보니까 아유 차트보이 너 차트 볼 줄 모르는구나 바보. 두빌은 월봉상 5선 닿았기 때문에 괜찮아. 네, 그러네요. 월봉상 5선 닿고 올라왔으니까 뭐 굳이 주봉상 20선을 닿지 않더라도 상승 모멘텀이 죽지 않은 상태에서 나름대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아 그러네. 이건 네 말이 맞다. 네, 네. 해서 카카오도 결국에는 주봉으로 뚜껑을 땄으니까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주봉상 20선 근방까지 한번 닿겠다. 근데 얘가 또 월봉으로 한번 닿았기 때문에 그냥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일이 의미가 있어요. 내일 빵 떨어진다고 해서 큰 틀에서의 추세가 무너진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렇지, 내일 반등을 못하면 뭐 명백하게 주봉으로 뚜껑을 따는 거라서 다음 주부터는 카카오가 재미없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모르세요? 이번 영상이 지금 몇 분이에요? 비록 10분 안 되는 영상으로 마무리가 될지라도 이번 영상에서 보실 내용들이 있죠. 첫 번째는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형태, 그리고 주봉상 뚜껑을 따게 되면, 그런데 그것조차도 알지 못하면 제가 관련 뚜껑에 관한 교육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일단 엘리어트 파동이론 기본 모양, 또 뚜껑에 관한 기본 교육 영상, 그리고 최근에 올렸던 카카오 8월 7일 날 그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뭐 영상은 길지 않지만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주봉상 뚜껑, 또 비파에 관한 자리, 물리면 다 비파잖아요. 이것도 모르시겠구나. 제가 도대체 네가 왜 사면 물리는지 그거에 대한 교육 영상도 있어요. 그게 항상 비파라서 그렇거든요. 사면 물리는 이유는 네가 사는 자리는 비파이기 때문. 사고 나니까 비파인 거죠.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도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당연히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고, 반면에 그동안 카카오를 연속적으로 보시고 뭐 회원분들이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아 그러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뭐 그거는 그거고 당장 내일 얘가 일봉상 20선까지 내려올 수 있어요. 일봉으로. 주봉 20선 말고 일단 일봉으로 이동평균선 20선까지 닿는 것은 피할 수 없는 모양이 만들어졌으니까 그거는 감안하시고 카카오 매수하신 분들 아셨나요? 그런데 큰 틀에서 추세가 죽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 그래 이도저도 아니면 큰 돈 아니면 갖고 있으면 돼요. 그렇죠? 큰 돈은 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샀겠죠. 아니에요?
해서 제가 영상 말미에 엘리어트 파동이론 교육 영상, 또 뚜껑에 관한 교육 영상, 또 사면 물리는 이유는 그 자리가 비파이기 때문, 그리고 카카오 8월 7일 날 올려드렸던 그 비파 설명해 놓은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죠. 아셨죠? 네. 그리고 금요일, 내일은 휴방이고 이번 주는 뭐 개별 종목 차트 분석은 최대한 줄이고 요청 종목도 없어요. 안 받아요. 교육 영상, 엘리어트 파동이론이나 일목균형표 교육 영상을 이번 주말에, 그게 그렇지, 제가 유튜버라서 유튜버들은 기본적으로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영상을 올리는 게 어떤 직업적 소명? 사명감이겠지만 제가 답답해서, 네, 여러분들 위해서도 일부 있고 제가 영상을 연속적으로 진행하기에는 기본적인 교육 영상이 지금 갖춰지지 않아서 제가 힘들어서 이번 주말은 교육 영상을 올리는 쪽으로 그렇게 아시라고요. 네, 개별 종목은 최대한 줄이겠습니다. 아셨죠? 네. 지금 올려야겠네. 여기다가 교육 영상을 올려놓도록 하겠다. 무슨 얘기 할까요? 이게 영상이 8분은 돼야 돼요. 지금 7분 40초니까 영상을 8분은 찍어서 올려야지 된다. 나머지는 무슨 얘기하죠? 10초 동안? 응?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사야 돼요. 일단 무슨 큰 돈으로 뭐라 그러죠? 네? 인생이 바뀌는 그런 걸 뭐라 그러지? 아, 제가 못 배워가지고 적절한 단어를 쓸 수가 없네요. 걸 기대하지 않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직전 영상 이더리움 보셨어요? 안 보신 분들은 보시고 이더리움을 일단 사야 돼요. 물려도. 그러니까 한 방에 넣지 않고 분할 매수하겠다는 마음으로 590만 원이 넘으면 일단 이더리움은 기본적으로 매수 스타트를 해야 되겠다. 왜냐면 그 자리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었잖아요. 우리 7, 8개월 전부터 계속했던 이더리움 590만 원, 590만 원, 그리고 가운데 자리. 그치? 요렇게 마무리하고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안녕.